반갑습니다. 푸르다 자운입니다. 오늘은 조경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공동구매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이제 푸르다에서도 조경수를 시작했는데요. 가장 기본적인 에메랄드 그린부터 문그로우, 블루엔젤, 그리고 잡목 중에서는 가장 요즘 핫한 셀릭스까지도 같이 좀 구비가 돼 있고요. 앞으로는 조경시장도 전망이 좋고 또 주택 같은 곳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도 그 야외에 조경으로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푸르다에서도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은 가장 조경수 중에서도 인기가 있고 핫한 셀프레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동구매로다가 한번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고요. 셀프레아의 장점으로 몇 가지를 든다고 하면은 화면에서 보는 것과 같이 아주 독특하고 투톤 형식으로 너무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인기가 좋을 뿐더러 편백나무보다 10배 정도가 넘는 그런 피톤치드가 나오기 때문에 좀 인기가 많다라고 생각 들고요. 잘 때 뒷골이 땡기시거나 머리가 아프신 분들 이 셀프레아의 가지를 좀 잘라서 베개맡에 눕고 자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 상쾌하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. 그만큼 피톤치드나 천연에 가까운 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셀프레아는 조경수로도 좋지만 집 베란다나 또는 일정 시간은 거실에서도 연출로 했을 때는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상용으로도 좋기 때문에 공동구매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공동구매할 셀프레아는 키가 55에서 60cm 되는 셀프레아랑 그 다음에 35 내외의 셀프레아 두 가지 종류를 하는데요. 일반적인 가격에 훨씬 착한 가격으로 공동구매를 한정판으로만 할게요. 많이는 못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에어포트에 또는 도깨비 화분에 심어 가지고 가을에 지금 한 1m 정도로 키워서 출하할 예정이고요. 지금 2주 정도 됐는데 일반 분에 있는 거랑 이 마술 화분에 심은 거랑 벌써 키 차이가 나죠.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마술 화분에 심은 거 같은 경우가 2주밖에 안 됐는데 비가 한번 내렸더니 보시면은 거의 한 65 정도 돼요. 그리고 일반적인 화분에 있는 거는 한 올해 한 10cm 정도 자랐는데 57, 58 정도 되네요. 이번 공구는 딱 그 20주 한정으로만 했어요. 20주 한정. 가격도 거의 원가에 가깝습니다. 딱 20주 한정으로 단돈 7만원에 판매를 하는데요. 선착순 마감입니다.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문자로 주시면은 저희가 셀프레아 20주 한정으로 선착순으로 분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있는 게 화분으로만 키웠기 때문에 밥은 살짝 좀 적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큰 분해나 땅에 심을 용도로 하시면은 밥이 금세 차 오릅니다. 그래서 색감도 좋고 향기도 좋고 그리고 건강에도 좋은 셀프레아 조경수뿐만 아니고 일반 그런 나무 시장에서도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제가 두 가지를 공동구매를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소형입니다. 화분이 아까는 15cm 포트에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12cm로 된 포트입니다. 그래서 아까보다는 조금 작습니다. 그러나 연식은 같은 애예요. 키를 보시면은 40, 38, 작은 거는 뭐 한 35 정도. 큰 분에 옮겨 심거나 거름 비배 관리를 잘 하면은 올해 한 20cm 이상은 충분히 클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는 45,000원에 공동구매 20주 한정으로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키워보고 싶다는 분은 선착순으로 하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셔야 아마 그 혜택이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